대한 말씀이죠. 소제에 대한 말씀인데, 보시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돼요. 이게 이제 다른 제사와 차이가 있습니다. 잘 한번 묵상해 보시고 싱킹해 보십시오. 고운 가루로 드릴 때가 나오죠. 그렇죠? 1절에 보시면, 4절에 보시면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릴 때가 나와요. 그렇죠? 5절에 보시면 세 번째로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릴 때가 나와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7절부터 보시면 냄비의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릴 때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충분히 여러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묵상. 왜 소제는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여러 방식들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을까? 네, 허용하셨을까? 그걸 묵상해 보시게 되면 이 소제가 왜 그렇게 드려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깊은 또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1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이라고 되어져 있죠. 드리려거든. 4절에 보십시오. 있어요. 5절에도 있고요. 7절에도 있어요. 11절에도 있고 12절에도 있고 13절에도 있고 14절에도 있고 16절에도 있어요. 16절까지 사실은 거의 모든 구절에 드리려거든 이런 단어가 반복되어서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드리려거든 이라고 하는 단어는 카라브라고 하는 단어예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거든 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거든. 여러분 그런 고백 많이 하지 않으세요? 날마다 하나님께 함께 살고 싶다. 정말 24시간 주님과 동행하고 싶다. 이게 우리의 고백 아닙니까? 왜 이렇게 나는 그냥 삐끗하면 나 따로 하나님 따로 난 이럴까? 이런 생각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그분의 임재 속에 거하고 그분과 동행하고 싶거든 이라고 번역하고 해석하시면 딱 맞아요. 그러려면 소제를 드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소제가 어떤 제사고 예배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소제를 네 가지의 방식으로든 어떻게든 드려야 된다는 뜻 아닙니까? 이게 안 되면 이런 방식으로, 이게 안 되면 이런 방식으로라도, 이해되시죠? 그렇게 꼭 이 소제는 드려야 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 그리고 모든 구절에 드리려거든 이란 단어가 반복되어 있는 걸 보면서 24시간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을 살고 싶거든 너희 소제 드려야 된다, 이렇게 이 말씀이 번역될 수 있다, 해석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2절에 보시면 마지막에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9절도 있고 12절에도 있어요. 자, 지금 이제 세 번째 의미가 추가됐어요. 왜 이런 방식 저런 방식으로 네 가지 방식으로 소제를 어떻게 하든 이게 안 되면 저런 방식으로 드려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싶니? 정말 24시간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니? 그럼 소제 드려야 된다. 자, 세 번째 의미 한 가지 더 추가해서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이건 뭘로 의미하는 걸까요? 삶을 의미하는 거죠. 예, 그죠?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어떤 삶이죠? 이기는 삶이죠. 맨날 지는 삶 말고, 이런 죄에 지고 저런 죄에 지고 이런 중독에 지는 그런 삶 말고, 정말 알코올을 이기고, 그죠? 우리 이런저런 습관을 이기고 담배를 이기고, 그렇게 해서 내 삶이 향기로운 삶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으려면 뭐 해야 된다고요? 소제를 드려야 된대요. 예. 그렇게 해서 소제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소제 원칙적인 재료는 보시면 가루하고 기름이죠. 예, 가루하고 기름으로 나와 있어요. 이 가루는 익힌 것으로 드려도 되고, 그죠? 철판에 냄비에 막 드리는 거니까. 그 다음에 그냥 빻은 가루로, 날 것으로 드릴 수도 있어요. 예. 가루를 불에 익혀서 드릴 때는 방법이 4절에 보시니까 화덕에 굽거나, 5절 6절에는 철판에 붙이거나, 7절에는 냄비 요리를 해도 된다. 왜 이렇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소제를 꼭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하실까? 첫 번째 의미가 주어졌던 거죠. 또 이런 모든 소제는 반드시 소금을 넣어야 됩니다. 그죠? 반드시 소금을 넣어야 돼요. 향료를 추가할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금지하는 건 뭐죠? 누룩하고 또 있어요. 꿀도 넣으면 안 돼요. 그렇죠? 여러분, 고운 가루이거나 볶은 새 곡식이면 기름과 섞어야 하고 향도 조금 추가해야 된대요. 이게 1절, 2절, 또 14절, 15절에 나와 있어요. 익힌 제물이면 반드시 누룩 없이 가루로 무교병을 만들고 그리고 기름을 발라야 된다. 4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러면 이렇게 백성들이 바치면 이제 제사장이 한 주먹을 취해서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제사장에게 주어 먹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기름을 소제에 넣는 이유는 잘 타도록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태워지기 위해서 소제를 넣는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제에 왜 누룩을 넣지 못하게 했을까요? 소제에다 왜 누룩을 넣지 못하게 했을까요? 여러분, 원칙적으로 제단에는 죽은 것만 드릴 수 있어요. 예.
원칙적으로 제단에는 죽은 것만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누룩은 발효를 하게 하잖아요. 막 살아나게 만드는 거예요. 예, 누룩은. 그래서 누룩은 소제에 섞지 못하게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소제는 매일 드리는 거였거든요. 더더구나 아침과 저녁으로 드리는 거예요, 소제는. 그러니까 여러분, 왜 새벽을 깨우고 저녁에 또 기도를 하나? 성경적으로 따져봐도 하나도 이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열심으로 하는 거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의미가 다 있어요. 그래서 소제는 아침에도 드리고 저녁에도 드리는, 반드시 하루에 두 번을 드리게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게 소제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아침마다 드리고 저녁마다 드려야 된다는 게, 이게 이제 의미가 더해지면 소제 의미가 명확해지죠. 날마다 죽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누룩을 못 넣게 했잖아요. 제단에는 죽은 것만 드리는 게 원칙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아침에 소제 드리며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안에 죽어 살게 하시고, 그죠? 또 저녁에도 소제를 드리며, 그러니까 말씀을 통하여 나는 날마다 죽고 죄는 날마다 죽고 하나님은 내 안에 살아 역사하는 삶, 이게 누룩을 넣지 않는 의미에 포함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내가 날마다 죽는 거죠. 대신 내 안에 예수가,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거, 이것이 소제의 의미와 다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뭐와 연결되죠? 십자가와 연결됩니다. 소제는. 그렇죠? 십자가에서 날마다 죽어야 하는데 우리는 십자가에 어떻게 어떻게 억지로 매달리기는 하는지 모르겠으나 죽지는 않아요. 십자가에서. 이쯤 매달렸으면 이제 뭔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하고 십자가에 달려서 간을 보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죽어줬는데 안 변하네 저 인간이, 뭐 이런 느낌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러니까 십자가는 죽으라고 매달리는 건데 우리는 십자가에 매달려서 간을 보는 거예요. 이쯤 되면 뭔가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왜 안 달라지지, 안 바뀌지? 아니요, 십자가는 죽는 거예요. 그럼 소제 왜 누룩을 넣지 못했을까? 그것은 죽는 것만 원칙적으로 제단에 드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죽고 하나님의 의로 살고 말씀으로 산다라는 의미가 이 소제에 있고 이것이 십자가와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는 매일 죽는 곳입니다. 매 순간마다, 그죠? 그렇게 육이 죽고 정욕이 죽고 욕심이 죽고 우리 인정 중독이 죽을 때 뭐가 살아날까요? 거룩이 살아나죠. 의가 살아나고 순종이 살아나고 받아내는 기적들이 살아나겠죠. 그래서 여러분, 소제의 의미 중에 참 큰 의미는 매일 그것도 아침 저녁으로 드려지는 제사다라는 것의 의미가 있어요.
출근하실 때는 여러분 새벽을 깨워서 하루 전체를 담보할 수도 있는 거기도 하지만 직장생활 가운데 죽어지시고, 여러분 또 저녁에 오셔서는 가정에서도 죽어지시는, 아침과 저녁으로 드려지는 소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타락했을 때 나타나는 항상 일정한 공식이 있었어요. 타락했으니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외국의 나라들을 통해서 회초리로 이스라엘을 정신 차리게 만드는 침략이 있었죠. 타락하고 침략하고. 자, 이게 이제 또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이제 사사기를 통해서 나눌 때가 있겠지만 사이클이 있거든요. 예, 사이클이 있어요. 이것도 세븐 사이클이 있습니다. 사이클이 있는데 이 사이클이 계속 이스라엘 역사에 반복되어지는데 우리 삶에도 세븐 사이클이 반복되어져요. 뭔가 조금 영적으로 뭔가 되는 것 같고 삶이 되어지는 것 같으면 여러분 예배가 소홀하게 되어지고 은혜를 지키는 게 너무 중요해요. 어제 말씀처럼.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우리 속된 표현으로 말하면 등 따쓰고 배부르면 또 타락하는 거예요. 예, 또 타락하면 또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고, 이 세븐 사이클이 계속 돌거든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러분 이 소제의 가장 큰 의미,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건데 이게 이제 부실해질 때 항상 이스라엘이 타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침략을 받게 되어지죠. 이게 여러분 한결같이 나타나는 세븐 사이클 중에 two cycle이거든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배 소멸이었습니다. 예배 소멸. 예배가 타락하거나 형식적이거나 종교적인 것을 넘어서서 예배를 너무 소홀히 취급하는 거예요. 예배가 우선순위에서 계속 밀리는 거예요. 직장에 밀리고, 피곤함에 밀리고, 취미생활에 밀리고, 잠에 밀리고. 예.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드려야 하는 소제를 드리지 않으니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레위인들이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11조는 레위인들 먹여 살렸고요. 한 지파잖아요. 지파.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요. 12지파 중에 한 지파예요. 그리고 소제는 주로 제사장들을 먹여 살렸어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 뭐가 안 되겠어요? 11조도 안 되죠. 그 다음에 소제를 안 갖고 오니 제사를 드리지 않으니 곡식이 없으니까 제사장도 못 먹고 살죠. 그럼 제사장도 가족이 있잖아요. 레위인들도 가족이 있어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땅을 배분할 때 여러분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땅을 분배해 주지 않았어요. 그 레위 지파에 들어갈 땅을 11개로 쪼갠 다음에 각 지파에다 따로 붙여줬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니네 11지파가 이 레위 지파를 먹여 살려야 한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전적으로 예배에 헌신해야 되니까.
그게 원칙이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11지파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소제를 드리지 않으니, 그럼 레위 지파들은 11조가 없으니 쫄쫄 굶어야 하고, 제사장들도 소제 곡식이 없으니 쫄쫄 굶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레위인들이 예배를 집중하지 않고 땅을 파는 거죠. 씨를 뿌리는 거예요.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겠어요? 자기도 먹어야 되고. 그러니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예배에 집중해서 기도하고, 신약 성경으로 말하면 그렇죠? 기도와 전도에 말씀에 전무하지 못하니까 예배가 소홀히 되겠죠. 예배가 소홀히 되니 이스라엘 전체 영성이 다 바닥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 또 황폐화되어지고 간만에 예배하는데 너무 예배가 은혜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자기들도 함께 기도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레위인들이 먹고 사느라고 힘이 들어서 기도의 시간이 확보되지 않으니, 그죠? 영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배가 온전히 준비되지가 않겠죠. 이 여러분 악순환이 세븐 사이클이 반복되어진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잘 살펴야 합니다. 잘 살펴야 합니다. 예배가 은혜가 없고 예배는 또 종교적이고 형식적이고, 그리고 예배가 문을 닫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그 끝은 삶의 타락이고요, 영성의 타락이고, 자연히 불순종이고 우상숭배로 나타나고, 그렇게 여러분 영적으로 타락해져 가고 삶이 그리고 이스라엘이 망해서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제에 이 소금을 넣는 이유는 이 고대 사회에서는 소금은 파괴할 수 없는 것으로 여겨졌고 또 소금을 파괴할 수 없는 방법들도 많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금을 제물에 넣는 이유는 예배자가 그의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소제에 소금을 넣고 할 때 하나님이 저하고 여러분에게 나는 너 절대 안 잊어. 난 절대 너 못 잊어. 나는 너 못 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못 놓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 예배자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소금을 넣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저도 그래요. 제가 또 어제도 죄를 짓고 그랬지만 하나님 아시죠? 제가 이런저런 불순종이 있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하나님 없이는 못 살아요. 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불순종하지만 어때? 우리 하나님 없이 못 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저 하나님 없이는 안 돼요. 못 살아요. 일이 부족하고 부실하지만 저 놓지 말아주세요. 소금의 의미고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래, 내 너 안 놓으마, 이게 소금의 의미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이 하루도 이 언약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잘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번제를 드린 뒤에는 항상 소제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할 때 소제만 드릴 때도 있는데 거의 전부 번제를 드린 다음에 소제를 드리게 되어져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번제의 의미가 어떤 거였어요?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신 것에 대해서 내가 감사해서 드리는 그런 선물 같은 거, 예물 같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또 부실하고 연약하지만 저 하나님 없어요, 안 돼요 라고 제사 드렸더니 또 그 번제를 받으시고, 그래, 내 너 놓지 않으마. 그래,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드리는 제사가 소제다 라고 하는 것이니, 여러분 예배 때마다 감사 예물을 드리는 것이 영적으로 명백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 이제 고백이 하나님은 나의 구주시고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 되시고 그리고 저 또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나를 구별시키고 성별시키는 일들이 소제를 통해서 드러났으니 오늘날의 이 예배의 의미 안에서도 동일하게 이런 영적 의미들이 있고 그것이 실제이죠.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소제는 현실적인 목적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레위인들에게, 제사장들에게 식량 공급에 이것이 주된 통로였기 때문에 공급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일들로 인해서 레위인들은 십일조로 또 제사장들은 이 소제 곡식으로 먹고 살았다라고 하는 거, 이것이 오늘날에도 그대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13절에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구약의 소제 말씀을 번역해서 해석했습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번역을 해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제는 그것을 드리는 그 사람의 생애, 인생, 삶, 그의 일, 그의 직장과 직업, 이런 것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성경이 항상 기반은 이런 논입니다. 이 이원론, 영지주의, 그죠? 그노시즘을 항상 유념하셔야 됩니다. 직장 생활은 따로고 예배 생활 따로 이런 거 없어요. 그죠? 모든 것이. 그래서 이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을 위해 합니다. 이것이 다 하나님을 위해 씁니다. 이것을 다 하나님을 위해 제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소제 안에 들어있는 중요한 의미다. 왜냐, 아침 저녁으로 내 삶을 통해서 나온 곡식을 그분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12장 1절에는 저와 여러분이 예배의 개념을 설명할 때 항상 이 말씀을 쓰잖아요. 근데 잘 못됐다. 왜냐하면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예배 전체로 확장되는 의미인데, 그동안에는 삶은 쏙 빼놓고 여기서 드리는 예배만으로 잘 표현되고 설명되고 가르쳐줬다라고 하는 것이니, 소제의 의미를 그대로 갖고 와서 로마서 12장 1절에 적용하면 우리의 삶 전체 예배의 의미가 그대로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여기서 그런 여러분 몸이 너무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랬으니요. 여기에 몸은 소마라고 합니다. 소마인데 무슨 뜻이냐면 너희의 전 존재, 너희의 전 생애, 너희의 전 삶, 이 뜻이 소마예요. 그러니 여러분 예배에서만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24시간 가정과 모든 것에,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설거지도 예배예요. 예, 집 청소도 예배고요. 그걸 내 스타일과 내 패턴에 너무 치중하는 거 조금 문제일 수 있어요. 난 그걸 좋아하지 않아. 아니요. 좋아하지 않아도 여러분 그마다 남편이 남편으로서 해야 최소한의 역할이 있어요. 그게 예배란 말이에요. 아, 그렇죠? 아내 최소한의 역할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삶 전체가 저와 여러분의 생애 전체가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할 때 거룩한은 설명드린 적이 있는 것 같아요. 하기오스. 이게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 바쳐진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삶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산제물 할 때 산, 자오라고 하는 것은 살아가는 그 자체, 생애. 이걸 산제물로 드리라 이런 뜻이거든요. 너의 생애 자체가 예물이고 제물이다 라는 것이니, 여러분 우리의 숨 쉬는 것도 우리가 제물이에요. 그러니 참 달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물, 뒤시하는 희생제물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까 보실 때 거의 전 구절에 드리라 이게 나왔죠. 그죠? 전 구절에 이 파리스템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이 쓰시도록 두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여러분 집에 가시면 주방 같은데, 그리고 남자들은 차에 자기가 쓰기 편하도록 어떤 물건을 사고 그게 딱딱 두지 않습니까? 고개만 돌리면 그게 딱딱 있는 줄 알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기에 제일 편한 곳에 나를 두는 것이 소제예요.
그것이 예배의 의미고 제사의 의미예요. 하나님이 쓰시도록 제일 편한 자리에 여러분을 두셔야 합니다. 아우 싫어요, 이게 아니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의미, 이 파리스테미는 하나님의 처분에 나를 맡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처분에 나를 맡기다. 예, 내 뜻대로 하는 게 아니고 그 두 가지 의미를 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쓰시기 제일 편한 곳에 나를 두는 것이고 드리라는, 두 번째 하나님 그분의 처분에 나를 맡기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15절에는요, 이 말씀을 이렇게 번역해서 해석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그랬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이 소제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잘 녹아주셔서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인생 되어주셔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왜냐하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파리스템이 그분께서 쓰시기에 가장 좋은 곳에 여러분을 두시니까 여러분의 시간이든 재물이든 몸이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더 귀하고 선한 것들을 하시기 원하셔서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더하시는 이 하루 여러분의 생이 되시기를, 소제 같은 인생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하나님, 정말 제 인생이 소제로 아침으로 저녁으로 드려지고